국내 조선업체들이 지난달 글로벌 수주량 1위를 기록했습니다. 신조선가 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 11% 상승한 181.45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영국 조선해운시황 전문기관인 클락슨리서치에서 집계한 올해 2월 전세계 선박 수주량은 341만 CGT로 나타났습니다. 전월 343만 CGT 대비 1% 감소했고 전년 동기 288만 CGT와 비교해서는 18%가 증가했습니다. 국가별로는 한국이 171만 CGT, 중국은 141만 CGT를 수주했습니다. 올해 2월 전세계 누계 수주는 683만 CGT로 전년 동기 633만 CGT 대비 8% 증가했습니다. 이 중 한국 304만 CGT, 중국은 321만 CGT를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각각 27%, 29% 증가했습니다. 올해 전세계 수주 잔량은 전월 대비 13만 CGT 감소한 1억 2,588만 CGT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 3,861만 CGT, 중국은 6,223만 CGT를 차지했습니다. 전월 대비 한국은 55만 CGT가 감소했고 중국은 64만 CGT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와 비교해서는 한국 6만 CGT, 중국은 674만 CGT가 각각 증가했습니다. 2월 말 클락슨 신조선가 지수는 181.45입니다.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2월에 비해 11%, 지난 2020년 2월 대비 40% 높습니다. 선종별 선가는 LNG 운반선 2억 6,500만 달러, 초대형 유조선 1억 2,800만 달러, 초대형 컨테이너선은 2억 3,700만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현대ETV였습니다.